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6월 16일 금요일입니다. 제가 오늘 아침에 5꼭지를 올려드릴 겁니다. 짧게 짧게, 뭐 길어봐야 2, 3분 정도. 거기에서도 잘하면은 대박 종목이 <laughs> 나올 수 있습니다. 잘 챙겨보시고 한 꼭지 한 꼭지 여러분들께서 소홀히 하시면 안 됩니다. 자, 어제 미국 시장에 보면은 뭐 상승했습니다. 이거 완전 이제 추세를 다 살린 그런 모습인데, 사실 이 그 다우지수 이 거래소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은 이제 뭐 반도체가 주를 이루고 있고, 이 나스닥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은 2차전지, 그죠? 뭐 요런 쪽인데, 지금 그러면은 뭐 거래소 같은 경우는 다우지수 같은 경우는 지금 엔비디아, 그리고 지금 나스닥 같은 경우는 테슬라, 뭐 요렇게 그죠 되는데, 둘 다 어제 하락을 했거든요. 신기하죠. 근데 주가는 이렇게 상승을 했다. 결국 이 얘기는 뭐냐면은 역시 시장이라는 것도 그냥 미국 시장도 자기 쪼대로 흘러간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뭐 크게 의미를 두기보다는 이제 조정이 좀 올 것 같은 그런 어떤 여러분들의 생각 때문에 이제 지금 포지션들을, 개인 포지션이 조금 그저 달라지고 있는데, 이 주가라는 거는 한번 이렇게 탄력을 받아서 가게 되면은 좀 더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지표를 보고 어제 시장이 이렇게 살짝 하락하면 우리 시장은 뭐 더 날립니다. 그렇죠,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지금은 좀 기술적인 흐름의 종목을 잘 보셔야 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제가 여기에서 유일하게 안 간 말씀드려가지고 아 진짜 안 가네요. 그죠? 이 바이오 종목들 정말 가는데, 이 차백신 연구소 이거는 정말 여러분들께서 인내를 필요로 하고 절대 조급하면 안 된다라는 말씀. 그래서 만약에 이것이 또 5,000원을 깬다, 뭐 오늘 5,000원 안 깨고 여기서 뭐 바닥바닥 살아날지, 뭐 또 이렇게 그죠, 이렇게 밀지는 모르겠지만은, 만약에 이것을 보유하고 계신 분이라면은 막 굳이 막 더 추가 매수 이런 것보다는 그냥 막 가만히 놔두면은 뭐 지가 알아서 가지 않겠나 이렇게 봅니다. 근데 뭐 없으신 분들은 항상 어떨 때 사느냐면은 이렇게 좀 강할 때 매수를 해주시고, 보유하신 분들은 그냥 막 아유 막 한 저땅 가놨다 생각하고 그렇게 한번 보면 어떨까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고, 제가 오늘 바빠서 빨리빨리 찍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